혼자 있으면 외롭고 같이 있으면 괴롭고 참 삶이란 이렇게 복잡한지. 맞아. 맞아요. 혼자 있으면 외롭고 같이 있으면 괴롭고. 근데 차라리 혼자서 외로운 게 낫죠. 같이 있는데 외로운 경우가 더 비참하죠. 같이 있는데 세상이 날 버린 것 같고 그러면 더 비참하죠. 그래서 결혼을 외로워서 결혼한다, 외로워서 아무나 골라서 결혼한다라는 사람들 보면요, 조금 바보 같은 것 같아요. 왜 결혼해서도 외롭지 않을 거라 생각해. 그 사람이 나의 천생 배필이 아니면, 나와 베스트 프렌드가 돼줄 만큼 나와 성향이 맞을 사람이 아니면 결혼해서도 외로워지는데, 정말 기본적으로 부부간의 대화가 오가야 되는데, 자, 내가 재밌는 이제 이번에 어디 커뮤니티에서 읽은 건데 재밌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우선 여자애들 케이스라서 얘기를 할게. 여자애들은 그런 게 있어요. 남자친구랑 싸워. 그러면 싸우면 남자친구한테는 오빠 너무해 막 이렇게 한 다음에 제대로 대화도 못하고 이제 뒤돌아서 삐졌다 그러면서 남자친구 전화를 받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 불만을 자기 친구한테 가서 털어놓는 애들이 있어요. 친구한테 가서 오빠가 이랬고 저랬고 오빠는 항상 이딴 식으로 굴어갖고 나는 너무 속이 상한데 그러면서 본인은 평소에 그 오빠한테 어떤 불만을 잘 얘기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헤어질까봐, 헤어지고 싸우는 거 싫고 오빠 화내는 거 무서워가지고 막 말을 못하고 막 이렇게 삐졌다는 식만 이렇게 표현하면서 정작 그 자세한 설명을 친구한테 가서 하는 거야. <laughs> 친구한테 가갖고 다 털어놔. 오빠가 여사친이 있는데 괜히 막 너무 신경 쓰이는데 그 여사친이랑 연락을 끊지도 않고 나를 속상하게 한다. 오빠가 자꾸 일도 그만두고 하면서 내가 번 돈으로 같이 먹고 산다. 우리 오빠가 좀 생활력이 없는 것 같다. 막 얘기를 막 해. 오빠가 좀 자기 개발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는데 막 이러면서 친구한테 다 털어놓는다? 그래서 막 헤어질까 말까 막 이래. 그러면 친구는 막 충고를 막 해줘. 그러면 친구를 감정의 쓰레기통을 써가지고 막 퍼분 다음에 이제 마음이 개운해지고 풀리잖아. 그러면 다시 남자친구한테 돌아가. 돌아가서 남자친구랑 이런 얘기를 하나도 하지 않고 다시 그냥 어영부영 화해를 해. 그러고 나서 이거를 반복을 하다가 결혼을 해요. 결혼을 해. 그럼 중요한 게 뭐냐? 이 사람들은 연인이지만 친한 사이는 아닌 거야. 이 남녀간이. 뭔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연애를 안 해본 사람들은 못 알아들을지 모르겠는데 연인이야. 부부도 됐어. 근데 이 둘은 이 어떤 문제나 심각한 일에 대해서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냥 흥 삐졌어 하고 남자는 아 내가 그냥 참고 달래줘야지 막 이러면서 결국에는 싸우는 걸 피하면서 중요한 문제를 다 이렇게 비껴가가지고 그 상태로 결혼을 하는 거야. 남자는 친구한테 가갖고 술 한잔 하면서 아씨 걔 왜 그런지 모르겠다. 또 삐졌어 이러면 친구는 야 인마 네가 남자니까 좀 참아 임마. 그냥 네가 좀 숙이고 들어가 막 이런 식으로 하면 남자가 먼저 전화해서 아, 미안해 막 이런 경우도 있고, 여자는 이제 막 친구한테 다 털어놨으니까 이제 속이 시원해져갖고 오빠가 전화 갔다 오면 알았어 나도 미안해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다시 화해하고 그렇게 몇 년이 가서 결혼을 해요. 그러면 이제 결혼했어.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 나중에는 이제 아이를 낳고 뭔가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둘이서 대화하는 거를 모르니까 이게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뭐 결혼해서 흥 삐졌어. 막 뭐 내가 남자가 참아야지 될 것 같아? 결혼하면 그게 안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싸우고, 아까 초반에 나왔던 얘기 있었죠? 애 앞에서 뒤지게 싸우고 사네 못 사네 막 이러다가 이제 결국 엄마는 이제 그땐 친구가 안 들어주니까 자기 애한테 그 감정에 그걸 다 버리는 거야. 니네 아빠는 왜 그런다니 막 이러면서 막 애 불행해. 그 다음에 이제 또 애 앞에서 또 싸워. 남편도 막 집 나가버리고 막 이렇게 싸워. 이런 식으로 하다가 결국에는 파경에 이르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내가 여자친구가 있다고 이게 뭐 이 사람이랑 뭐 말이 되게 잘 통해서 뭐 결혼이 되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너무 겉핥기로만 관계를 흘러가게 하지 마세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듣겠죠? 약간 대화 능력이 없이 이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도 자세하게 알지도 못하고 안 친한 상태로 결혼을 하게 되면요, 불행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냐? 이제 남자는 밖으로 돌다가 바람이 날 수도 있고, 정말 그때 나이 먹어서 정말 말이 잘 통하는 여자를 만날 수 있어요. 일명 뭐 오피스 와이프? 일하는 데서 만난 여자애가 너무 말도 잘 통하고 너무 똘똘하고 나랑 너무 잘 맞아. 그때 가서 바람날 수도 있는 거고, 여자도 갑자기 막 태권도 도장 사범님이랑 바람이 난다거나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얘가 이제 좀 가정이 박살이 나는 걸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이 됐다고 아무하고나 결혼하고 뭐 아무하고나 이제 막 이런 서로 상대방의 성격이나 이런 조율법도 알지도 못하고 그냥 때 됐으니까 결혼하고 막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하면 싸우는 게 싫다는 이유만으로 피해버리고 하면 이게 반드시 불행으로 이어지고 내 새끼한테도 못할 짓이 됩니다. 여러분, 좀 이렇게 연애할 때 싸움이 무섭다고 피하지 마세요. 근데 너무 폭력적으로 싸워서도 안 되지만 대화를 하는 법을 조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또 이번에 새삼 싸워보고 나서 느꼈던 거는 너무 감정적으로 치닫겠다 싶으면 팔이 안으로 굽잖아. 내 입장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좀 약간 한 발짝 떨어져서 이거를 객관적으로 파악해보는 버릇을 한번 들여보세요. 이게 내가 지금 직면한 일이 내 친구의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삼자로 생각하는 거. 그러면 의외로 해결법이 빨리 나올 수 있습니다. 누가 잘못한지 금방 보여요. 내 잘못도 보입니다. 문제도 빠르게 해결할 수 있고요. 대화 없는 관계는 시한폭탄이래요. 그렇습니다. 많아. 그냥 여러분들은 모르겠는데 내 주변에서는 그런 일이 많아요.